네, 안녕하세요. 김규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를 해드릴 미니카는요, 제가 저번에 예고를 해드렸던 애스턴마틴 177입니다. 제가 지금 현재 구형 이그조틱 5팩에 제가 월드레이스 5팩에 들어있는 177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 구형 5팩에 들어있던 177은 제가 이 M4랑 바꿨습니다. 제가 그 구매를 했을 당시에 친구랑 같이 가가지고 친구랑 같이 M4를 한 대씩 샀어요. 근데 저는 친구가 잠시 화장실을 다녀온 사이에 도색 상태가 더 좋은 모델을 골랐었는데 그 모델이 휠 돌아가는 하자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트랙 돌리는 걸 상당히 좋아했을 때라서 바꿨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은 구형 이그조틱 5팩은 제가 지금 거기에 들어있는 애는 없고요. 제가 걔한테 그 전에 걔가 같이 저랑 썼었던 베를리네타를 제가 최근에 받았던 적이 있는데 나중에 그 모델도 같이 좀 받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카드아트를 보여드릴 건데요. 카드아트는 상당히 실차감 있게 그림이 잘 나와 있고요. 아이고. 아래 부분에 여기 애스턴 마틴 요 적혀있고, 오른쪽에는 요게 플레이스테이션 그 마크 같은데요. 저도 이게 잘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8개 모델 중에서 6번째라고 하네요. 아이고. 그리고 뒤에를 보여드리면 그란투리스모 시리즈에 나왔던 모델들이 다 나와 있고요. 여기에 저는 지금 파가니 후에이라 말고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아래에도 이렇게 뭐 적혀 있네요. 후에이라는 제가 저번 송도 토이저러스 탐방기에서도 얘기를 해드렸듯이 제가 이미 그 파가니 후에이라 거기 그 그란투리스모 시리즈 모델이랑 비슷한 버전의 파가니 후에이라가 하나 있고, 그리고 지금 신형 이그조틱 5팩에 들어있는 파가니 후에이라까지 합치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파가니 후에이라 모델 수가 총 2대예요. 제가 그래가지고 많이 살 필요는 없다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은 2개만 가지고 있고요. 제가 나중에 파가니 후에이라 요 두 모델 중에서 한 모델을 없어지거나 잃어버리거나 뭐 팔거나 그렇게 된다면은 그때는 그란투리스모 시리즈가 그때도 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는 사야 되겠죠? 그리고 일단 바로 이제 리뷰로 들어갈게요. 일단 헤드라이트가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돼 있고요. 여기 아래 그릴 부분도, 이 그릴 부분은 따로 개별 파츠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요. 상당히 뚫려있지는 않지만 디테일하게 모양이 잘 되어 있습니다.
이 부분에 데칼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칼 쪽에 칼의 끝부분을 많이 닮았고요. 이 부분에 요 레이싱 요 데칼이 이 모델이 177이잖아요. 77대밖에 안 나온 한정판 차량. 그래가지고 여기 77이라고 적혀있네요. 이 차량 지식이 저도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 애스턴 마틴 차량을 제가 관심이 별로 없어요. 솔직히. 그쪽 차량은. 애스턴 마틴이 영국 계열 차량 회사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휠은 무광에 도색이 안 돼 있고요. 그냥 평평한 도색, 되게, 뭐라고 해야 되지? 싱거운 도색이네요. 이거는 그 휠을, 핫휠 휠을 그 매니큐어 지우는 아세톤이었나? 그걸로 지우면 나오는 색이네요. 그리고 옆에도 문짝에 똑같이 이렇게 그 레이싱 그게 찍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 아랫부분에 그란투리스모 마크가 되어 있네요. 요 손끝 부분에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, 그리고 뒤를 보여드리면 이 부분에 스포일러 모양이 살짝 돼 있고요. 실제로는 차량이 뭐 빨라지거나 몇 정도의 속도를 뛰어넘거나 뭐 아니면 무슨 스포일러를 올리는 그런 버튼을 누르거나 그런 게 있으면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. 아니면 시동만 켜도 올라오든지요. 그리고 리어 라이트는 미도색인데요. 그래도 상당히 모양이라도 디테일하게 잘 파여져 있습니다. 이 아래 부분에 요게 요 번호판이 돼 있고요. 배기구는 뭔지는 배기구는 없는 것 같네요. 여기서는. 모양을 배기구마저 요즘은 안 해주는 것 같고요. 요 왼쪽 부분에 주유구가 돼 있네요. 주유구가 외국 차량은 거의 다 왼쪽에다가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배기구를 반대쪽인 오른쪽이나 아니면 가운데 쪽에다가 설치를 한다고 하네요. 그 차량이 그게 막 불이 나는 거 그런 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요 아랫부분을 보여드리면 이게 데칼이 이게 안쪽으로 들어다가 갑자기 밖으로 빠져나오네요. 데칼을 이런 거는 처음 봤습니다, 저도. 그리고 요 아랫부분에는 애스턴 마틴 177이라고 적혀있고요. 그리고 핫휠 마크도 되어 있고 요 Made in Thailand까지 적혀있네요. 타일랜드면 태국이죠. 그리고 실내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모델은 진짜 창문이 되게 어두운 것 같아요. 실내가 잘 안 보입니다. 이 정도도 되게 힘들게 보여드리고 있는데, 오, 각도를 안 맞추면은 이 정도도 못 보여드려요.
실내는 상당히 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여기 보니까 요 데칼의 끝에는 애스턴마틴 마크도 되어 있었네요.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. 제가 거의 미니카 리뷰는 정식으로 최근에도 했었구나. 그렇네요. 죄송합니다. 그럼, 전 나중에 아마 게임 영상으로 돌아올 것 같은데요. 그러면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